이번에 알아볼 논문은 최우수 학회 중 하나인 씨브이피알에서 이천십구 년도에 발표되었습니다. 흔히 다양한 이미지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이미지에 레이블을 붙이는 건 많은 비용을 야기합니다. 실제로 딥러닝 모델을 학습하기 위해서 충분히 큰 크기의 이미지 데이터 세트가 필요한데요. 우리가 단순히 이미지만을 수집해서 레이블이 없는 이미지만 잔뜩 모으는 것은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단순히 다양한 웹사이트에서 다양한 이미지를 수집해서 구축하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각 이미지에 대해서 주석을 붙여서 레이블이 있는 데이터를 구축하는 것은 많은 비용을 요구합니다. 예를 들어 이러한 이미지가 있을 때 얘는 강아지, 이러한 이미지가 있을 때 얘는 고양이, 이런 식으로 각각 이미지마다 적절한 레이블을 붙이는 건 많은 비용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도학습을 할 때는 레이블이 있는 데이터만 활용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접근 방법이지만, 최근에는 레이블이 없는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법으로 Semi-Supervised Learning이나 Self-Supervised Learning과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의 연구 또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이미지에는 레이블이 붙어있진 않지만 마찬가지로 이러한 이미지 안에 딥러닝 모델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특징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정보도 함께 학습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본 논문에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인 Active Learning도 이러한 배경에서 출발했습니다. Active Learning은 상당히 재미있는 문제인데요. 우리가 이미 레이블이 있는 dataset 디엘을 가지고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즉, 레이블이 포함되어 있는 다양한 이미지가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서 우리가 어떤 데이터에 우선적으로 labeling을 할 것인지 고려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이 왼쪽에 있는 이미지에 대해서는 강아지라고 정상적으로 레이블이 붙어 있는 상황에서 이 오른쪽에 있는 두 장의 이미지는 이미지만 가지고 있고 레이블이 없는 상태라고 해보겠습니다. 이때 두 장의 이미지 중에서 어떤 이미지가 우선적으로 레이블이 붙어야 할까요? 이때 이 왼쪽에 있는 이미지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미지와 상당히 유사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미지에 새롭게 레이블을 붙이는 것보다 조금 더 기존의 이미지와 다른 이미지에 레이블을 붙이는 게 실제로 모델의 정확도를 높이기에 더욱 유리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단순하게 모든 이미지에 대해서 다 레이블을 붙이지는 못하고 한정적인 자원을 가지고 있는 상태라고 하면, 즉 입력 자원이 한정적인 상황에서는 더욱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더 중요한 이미지에 우선적으로 레이블을 붙이는 것이 비용 측면에서 효율적일 것입니다. 디유, 즉 레이블이 없는 데이터들 중에서 오직 하나의 이미지에 대해서만 새롭게 레이블을 붙일 수 있다고 하면 딥러닝 정보에게 가장 유익한 정보를 주는 방향으로 레이블을 붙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Active Learning과 비교되는 대상으로는 Passive Learning이 있습니다.
이는 피엘이라고도 하는데요. 전통적인 passive learning에서는 레이블이 없는 데이터 세트에 대해서 한꺼번에 전부 레이블을 붙인 뒤에 이것으로 학습을 진행합니다. 즉, 레이블이 없는 많은 양의 이미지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사람이 붙어서 각각 이미지에 대해서 레이블을 붙여서 레이블 dataset을 만들 수가 있겠고요. 이것을 이용해서 모델을 학습하는 방식입니다. 반면에 active learning에서는 기계학습 모델이 능동적으로 모델의 입장에서 가장 헷갈릴 만한 이미지를 고르는 방식 등으로 최대한 유익한 데이터를 직접 선택해서 우선적으로 어떤 이미지에 labeling을 진행할 것인지 결정합니다. 그래서 active learning은 바로 아래와 같은 과정으로 진행되는데요. 특히 이 번에서부터 사 번까지의 과정을 반복해서 labeling 비용을 줄입니다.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레이블이 붙어있는 데이터가 많아지기 때문에 레이블 dataset 디엘의 크기가 커지게 되고요. 자세하게 과정을 확인해 보시면 일단 레이블이 없는 많은 양의 이미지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적절한 알고리즘을 통해서 어떤 이미지에 우선적으로 레이블을 붙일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이미지에 레이블을 붙일지 설정한 뒤에 실제로 사람에게 넘겨서 레이블 데이터를 추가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모델을 처음부터 학습을 진행합니다. 여기에서 재미있는 점은 일반적으로 active learning에서는 이 사 번의 과정에서 변경된 labeled dataset을 이용해서 모델의 가중치를 처음부터 다시 학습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전 라운드에서 학습이 되었던 모델을 사용해서 새로운 레이블 dataset을 추가한 상태로 다시 학습되어 있던 모델을 추가적으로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네트워크 모델 자체를 처음부터 다시 학습하는 방식으로 active learning을 진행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레이블을 붙일 때 어떤 이미지부터 레이블을 붙여야 될까요? 실제로 active learning이 수행되는 과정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적절한 알고리즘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단순히 랜덤으로 이미지를 골라서 어떠한 이미지에 레이블을 붙일지 결정하는 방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이진 분류를 진행한다고 했을 때, 즉 노란색과 보라색 데이터들을 분류하는 모델을 만든다고 했을 때 이 빨간색 점들은 우리가 레이블을 알고 있는 데이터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초록색 데이터에 대해서 새롭게 레이블이 추가되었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다시 학습을 진행할 수 있을 거고요. 이런 식으로 어떤 데이터에 대해서 레이블을 붙일 건지 단순히 랜덤으로 고르게 되면 이 초록색 포인트가 말 그대로 랜덤으로 골라지기 때문에 레이블이 있는 데이터가 추가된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decision boundary, 즉 학습된 모델이 그다지 크게 변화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일반적으로 active learning을 사용할 때는 모델이 헷갈려 할 만한, 즉 어떤 클래스인지 잘 모르는 어려운 데이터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레이블을 붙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만약에 그러한 알고리즘을 사용한다고 하면 이 결정 경계 근처에 있는 불확실한 데이터가 우선적으로 선택이 되기 때문에 보다 빠르게 적절한 decision boundary를 찾아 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전에 제안되었던 Active Learning 알고리즘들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Least Confident Sampling이 있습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가장 confident, 즉 자신감이 낮은 데이터를 우선적으로 고르는 방식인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confidence score라고 한다면 어떠한 이미지에 대해서 얼마나 높은 자신감으로 예측을 하고 있는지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데이터가 세 개 있다고 해볼게요. 이때 모델이 엑스 원 데이터에 대해서는 클래스 일에 대한 확률로 영 점 이를 부여하고 클래스 이에 대한 확률로 영 점 육을 부여하고 클래스 삼에 대한 확률로 영 점 이를 부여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가장 높은 확률값을 가지는 클래스에 대해서 그 확률값이 영 점 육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엑스 투 같은 경우는 클래스 일이라고 조금 더 높은 자신감으로 예측하고 있고요. 엑스 쓰리 같은 경우는 영 점 육오라고 마찬가지로 엑스 원보다는 높은 자신감으로 예측하고 있죠. 그래서 말 그대로 일에서 그 confidence score를 뺀 값이 가장 큰 데이터를 고르겠다고 하면 현재 예시에서는 엑스 원이 선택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일에서 영 점 육을 빼서 영 점 사공이 나왔는데 이것이 가장 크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일 번 데이터에 대해서 가장 낮은 confidence score를 부여했으니까 모델의 입장에서 가장 헷갈려하는 데이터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엑스 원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레이블을 붙이는 겁니다. 이어서 margin sampling 방식이 있는데요. 앞서 확인했던 least confident는 가장 가능성이 높은 클래스만 고려하기 때문에 남은 레이블들에 대해서는 그 확률값을 무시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진 방법은 첫 번째로 높은 것과 두 번째로 높은 것 모두 고려합니다. 앞서 least confident는 가장 확률이 높은 클래스만 고려를 했는데요. 여기에서는 가장 높은 클래스에 대한 확률값에서 두 번째로 높은 클래스에 대한 확률값을 빼서 그 차이가 가장 적은 걸 고릅니다. 여기에서 차이가 작다는 것은 그만큼 첫 번째로 높은 클래스에 대해서 확신이 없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 차이값이 가장 작은 데이터 X를 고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예시에서는 엑스 원 같은 경우는 영 점 육에서 영 점 이를 빼니까 영 점 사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다른 데이터에 대해서도 동일한 방법으로 계산했을 때 엑스 삼이 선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엔트로피 샘플링인데요. 앞서 확인했던 마진 방법을 사용한다고 해도 결국 대부분의 레이블에 대해서는 확률 분포가 무시됩니다. 이때 엔트로피 방법은 모든 클래스를 다 고려하기 때문에 엔트로피를 사용한다면 모든 클래스에 대한 확률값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엔트로피는 정보량의 의미로 해석이 되고요. 일반적으로 모든 클래스에 대해서 동일한 확률값을 부여하는 uniform distribution에 가까울수록 엔트로피 값은 높은 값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엔트로피는 불확실성의 척도로 사용되곤 합니다. 엔트로피 공식은 바로 여기 보이는 식과 같은데요. 이러한 엔트로피가 가장 높은 데이터 X를 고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엔트로피 값을 계산해 보면 엑스 원이 가장 높은 값을 갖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엑스 투 같은 경우는 특정 클래스에 대해서 높은 확률 값을 부여하기 때문에 엔트로피가 낮게 나오고요. 엑스 원이 엑스 쓰리에 비해서는 보다 uniform distribution에 가까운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조금 더 높은 값을 갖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본 논문의 아이디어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본 논문은 기존 네트워크에 간단히 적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loss prediction 모듈을 제안합니다. 이건 말 그대로 loss 값을 예측하는 모듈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학습을 진행할 때 학습하는 과정에서 특정 이미지에 대해 모델이 잘못 예측했다면 손실값이 높게 나오게 되는데요. 말 그대로 손실값이 높다는 것은 모델이 해당 이미지에 대해서 불확실하다고 판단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에서는 어떠한 이미지가 들어왔을 때 그 이미지가 얼마나 불확실한지 판단하기 위해서 loss 값 자체를 예측하는 모듈을 제안한 겁니다. 그래서 한 장의 레이블이 없는 단순한 이미지가 들어왔을 때 손실값이 얼마인지 예측하는 모듈을 새롭게 제안한 거고요. 우리가 특정한 기능을 수행하는 원래 모델이 있다고 했을 때 그 모델보다 작은 네트워크로 간단히 loss prediction 모듈을 붙여서 기존 모델과 함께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앞서 우리가 확인했던 것들처럼 별도의 수식을 통해서 불확실성을 정의할 필요가 없고요. 모델이 스스로 손실값을 예측함으로써 불확실성을 판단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본 논문의 방법은 task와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분류 문제를 해결할 때, 회귀 문제를 해결할 때, 혹은 객체 탐지 문제를 해결할 때 모두 loss를 계산해서 모델을 업데이트하곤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딥러닝 아키텍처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손실값, 즉 loss가 사용된다는 의미에서 task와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기존 모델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본 논문에서 제안한 모듈을 추가적으로 붙이는 방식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loss prediction 모듈이 무엇인지 보다 자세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타겟 모델에 간단히 추가 가능한 손실 예측 모듈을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레이블 정보 없이 이미지만 주어졌을 때 그 손실값이 얼마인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때 타겟 모델과 target prediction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네트워크를 학습할 때 사용되는 모델과 그 예측값으로 이해할 수 있고요. 여기 보이는 아래쪽에 있는 loss prediction 모듈이 새롭게 본 논문에서 추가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loss prediction 모듈을 활용해서 active learning을 어떻게 수행할 수 있냐면, 우리가 레이블이 없는 dataset이 존재한다고 했을 때 이러한 데이터들의 중요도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즉 얼마나 불확실한지 평가하는 건데요. 이것을 본 논문에 제안한 loss prediction 모듈에 넣어서 예측된 loss 값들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가장 예측된 손실값이 높은, 즉 가장 불확실한 데이터 케이개를 뽑아서 여기에 대해서 새롭게 레이블을 붙여서 labeled dataset에 레이블이 있는 이미지를 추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loss prediction 모듈을 포함한 전체 아키텍처는 바로 다음과 같은데요. 여기 보이는 타겟 모델은 일반적인 딥러닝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target prediction은 일반적인 예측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분류 모델이라고 했을 때 해당 이미지가 어떤 클래스인지 예측된 결과가 출력되겠죠. 이때 loss prediction 모듈은 타겟 모델에서 중간 layer에서 나온 결과들을 모두 종합적으로 사용하는데요. 기존 모델에 포함되어 있는 여러 개의 layer와 연결되어 multi-level knowledge를 활용합니다. 그래서 중간 layer에서 특징 값들을 입력으로 받아서 global average pooling을 거친 뒤에 FC layer를 거치고 ReLU를 거쳐서 나온 각각의 데이터들을 concat을 해서 모두 고려해서 이것을 이용해서 loss를 예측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렇다면 말 그대로 loss를 예측하는 모듈이기 때문에 바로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objective function, 즉 목적 함수를 구성할 수 있는데요. 일단 전체 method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입력이 들어왔을 때 모델은 여전히 예측 결과를 내뱉고요. 이것이 실제 ground truth와 같도록 학습을 진행합니다. 즉 여기 왼쪽에 보이는 이 target loss는 일반적으로 딥러닝 모델을 학습할 때 사용하는 loss고요. 바로 오른쪽에 보이는 term이 새롭게 추가된 겁니다. 이러한 이미지에 대해서 loss 값을 예측하고 그것이 실제 loss와 유사해질 수 있도록 loss를 구성해서 그것으로 학습을 진행합니다. 즉 loss를 정확히 예측할 수 있도록 loss 함수를 구성해서 그것으로 학습을 진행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loss prediction 모듈을 위해서 loss function을 어떻게 구성할 수 있을까요? 그냥 단순하게는 예측된 loss가 실제 loss랑 같아질 수 있도록 엠에스이 loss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냥 그 차이의 제곱이 감소할 수 있도록 학습을 진행할 수 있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네트워크를 학습할 때는 실제 loss 값의 크기는 계속해서 변화합니다. 학습 과정에 걸쳐서 천천히 감소하는 형태로 학습이 이루어지죠. 따라서 이러한 엠에스이 loss를 사용해서 학습하게 되면 정확한 loss 값을 예측하기보다는 단순히 loss가 줄어드는 그러한 크기 변화에 적응하게 된다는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본 논문은 두 개의 손실값을 비교하는 margin loss를 사용하는데요. 즉 이미지를 두 장씩 묶어서 예측된 두 개의 손실값을 이용해서 그 값을 비교하는 형식으로 margin loss를 사용합니다. 이때 margin이라는 것은 일종의 거리로 보시면 되는데요. 두 개의 이미지에 대해서 loss 값의 차이를 벌리는 방식이라고 해서 margin loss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식으로 loss가 구성됩니다. 여기서 P는 pair라는 의미로 한 쌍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I랑 J는 서로 다른 이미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공식을 확인해 보시면 I 이미지에 대한 실제 loss가 J 이미지에 대한 실제 loss보다 더 크다면 여기 보이는 함수는 일의 값을 return하기 때문에 I라는 이미지에 대해서 예측된 loss 값이 이 J라는 이미지에 대한 예측된 loss보다 충분히 크도록 만들어줍니다. 즉 정확히는 이미지 I에 대한 예측된 loss가 이미지 J에 대한 예측된 loss에 특정 마진 값을 더한 것보다 클 때 페널티가 없어지겠죠. 다시 말해서 두 이미지에 대해서 예측된 loss 값을 미리 정해놓은 특정 마진 값 이상으로 거리를 벌리도록, 즉 그 차이가 벌어질 수 있도록 학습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실제 하나의 mini batch가 주어졌을 때 실질적으로 사용된 손실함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만약에 batch size가 B라고 하면, 즉 한 번 네트워크에 입력을 넣을 때 사용하는 이미지의 개수가 대문자 B라고 했을 때 단순히 이미지를 두 개씩 묶는다면 B 나누기 이 개만큼의 이미지 쌍이 존재할 것이고요. 이제 그러한 이미지 쌍을 이용해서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 구체적으로 본 논문에서의 모델은 타겟 모델인 세타 target과 loss prediction 모듈인 세타 loss로 구성됩니다.
그래서 전체 loss는 바로 다음과 같은데요. 여기 왼쪽에 보이는 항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분류 기능입니다. 이 X를 모델에 넣었을 때 나온 Y hat과 실제 정답인 Y랑 비교해서 정답을 예측할 수 있도록 학습을 진행하고요. 이 오른쪽에 보이는 항이 실질적으로 본 논문에서 제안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쌍이 존재할 때 그러한 pair에 대해서 margin loss를 구해서 그것을 줄이는 방식으로 학습을 진행합니다. 이때 정확히 y hat은 이미지 x를 그냥 타겟 모델에 넣었을 때 나온 결과가 되는 것이고요. 앞서 타겟 모델에 이미지를 넣었을 때 중간 layer에서 나온 feature들을 사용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러한 feature를 우리가 H라고 부른다고 하면, 즉 i번째 이미지와 j번째 이미지에 대해서 각각 타겟 모델에 넣어서 나온 피처 값이 있다고 했을 때 그것을 loss prediction에 넣어서 실질적으로 예측된 loss 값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예측된 loss pair도 우리가 한 쌍의 데이터를 같이 넣었기 때문에 예측된 loss도 I 이미지에 대한 예측된 loss, J 이미지에 대한 예측된 loss를 같이 가지고 있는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실제 정답 loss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는 원래의 loss, 즉 정답 loss 그 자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바로 이러한 손실함수를 이용해서 학습을 진행하고요. 그래서 본 논문에서 제안된 방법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 task에 대해서 평가가 진행되었는데요. 이미지 분류, object detection, 이어서 human pose estimation에 대해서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세 가지 다 딥러닝을 이용해서 좋은 성능이 나오는 대표적인 task들이죠. 본 논문에서는 처음에 레이블이 존재하는 데이터 천 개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매 라운드마다 천 개에 대해서 새롭게 레이블을 받아와서 다시 모델을 학습하는 방식으로 전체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이미지 분류에 대한 평가 결과인데요. 본 논문에서 제안한 Learning Loss를 사용했을 때 Active Learning의 결과 정확도가 항상 가장 높게 형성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을 확인해 보시면 레이블 이미지가 천 개일 때, 이천 개일 때, 삼천 개일 때 이렇게 천 개씩 증가해서 총 만 개일 때까지 모델을 학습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씨파텐이라는 잘 알려진 데이터 세트에 대해서 평가를 진행한 결과 바로 다음과 같이 Learning Loss 방법을 사용했을 때 가장 결과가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총 오만 개의 레이블이 없는 학습 데이터에서 출발을 했고요. 처음에 랜덤으로 이미지 천 개에 대해서 레이블을 붙인 뒤에 거기에서 학습을 진행하고 그 다음 천 개를 가져올 때는 학습된 모델을 이용해서 어떤 이미지에 대해서 레이블을 붙이는 게 맞을지 결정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레이블 데이터가 추가되는 형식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Learning Loss 방법을 사용할 때 기본적인 엠에스이 loss를 사용하는 경우 정확도가 낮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 제안했던 margin loss 방식을 사용했을 때 결과가 훨씬 좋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랜덤, 엔트로피, coreset 같은 경우는 이전에 제안되었던 방법들인데 본 논문에서 제안한 방법이 보다 높은 정확도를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때 본 논문에서는 loss prediction 모듈 자체의 성능을 평가하는 실험도 진행했는데요. 기본적으로 본 논문에서 제안한 method는 loss 값 자체를 잘 예측할수록 더 우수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죠. 손실값을 잘 예측해야 어떤 이미지가 보다 불확실한 데이터인지 잘 예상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본 논문에서는 성공적으로 loss를 예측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ranking accuracy를 계산을 했는데요. 단순히 엠에스이를 사용했을 때보다 margin loss를 사용했을 때 accuracy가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의 세 가지 task에 대해서 각각 ranking accuracy를 구한 건데요. 기본적인 분류 task에 대해서는 loss prediction이 잘 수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 초록 색깔로 보이는 pose estimation이나 여기 파란 색깔로 보이는 object detection은 상대적으로 loss를 잘 예측하지 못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 논문에서 제안한 active learning 알고리즘은 기존에 제안되었던 방법들보다 충분히 좋은 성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object detection도 확인해 보시면 object detection은 일반적으로 어떠한 사물이 어디에 있는지 맞히는 regression task와 해당 위치에 있는 사물이 어떤 클래스인지 예측하는 classification task를 함께 수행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러한 object detection task에 대해서도 본 논문에서 제안한 방법을 사용했을 때 active learning의 결과 정확도가 가장 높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초반부에는 그렇게 결과가 좋지 않다가도 최종 라운드까지 갔을 때는 정확도가 가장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실험을 위해서 사용된 아키텍처는 object detection 분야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인 에스에스디를 사용했다고 하고, 학습 데이터 및 평가 데이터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object detection 모델의 성능을 평가할 때 사용하는 파스칼 브이오씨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실험 세팅은 일반적으로 object detection 연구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일반적인 실험 dataset 구성이라고 이해할 수 있고요. 평가 방법 또한 object detection 분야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엠에이피를 이용해서 평가를 진행합니다. 저자들은 본 논문의 장점으로 특별한 디자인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을 언급하는데요. 엔트로피는 기본적으로 분류 모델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bounding box regression에 곧바로 적용할 수 없고요. Coreset도 마찬가지로 object detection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디자인이 필요합니다. 이어서 human pose estimation에 대해서도 active learning 알고리즘의 평가를 진행했는데요. 이것은 한 장의 사람 이미지가 주어졌을 때 사람의 팔과 같은 요소들이 어디에 위치하는지 맞히는 regression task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본 논문에서 제안한 Learning Loss 방법을 사용했을 때 active learning 결과 정확도가 최종 라운드에서 가장 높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때 human pose estimation에서 baseline architecture로 많이 사용되는 네트워크를 실험을 위한 네트워크로 설정을 했고요. 평가 방법 또한 일반적으로 human pose estimation 분야에서 많이 사용되는 평가 방법을 이용해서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추가적으로 엔트로피 방법과 비교했을 때 본 논문에서 제안한 방법이 보다 실제 정답 loss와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즉, 예측된 loss가 실제 loss와 상관관계가 높기 때문에 불확실한 데이터가 무엇인지 잘 예측하기에 유리하다는 거죠.
이처럼 본 논문에서는 한 번의 라운드에서 여러 개의 이미지에 대해서 레이블 정보를 받아오는 batch mode 설정에서 새로운 active learning 방법을 제안했고요. 정확히는 매 라운드마다 예측된 손실값을 확인해서 가장 예측된 손실값이 큰 K개의 이미지를 선택해서 레이블을 얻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본 논문의 방법은 하나의 query 내에 이미지의 다양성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라운드에서 유사한 이미지들이 선택이 되어서 레이블 정보를 받아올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 번에 여러 개의 이미지에 대해서 query를 날리는 batch mode 설정에서는 최대한 다양한 이미지에 레이블이 붙을 수 있도록 다양성을 고려하는 방법 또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본 논문에서는 그러한 다양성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본 논문의 loss prediction accuracy는 단순한 분류 작업보다 더 복잡한 task인 object detection이나 pose estimation에서는 낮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loss prediction accuracy를 더 높일 수 있는 더욱 좋은 아키텍처와 목적 함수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